캠핑장 입구입니다. 입구. 넓은 주차장. 입구 쪽 개수대네 여기는. 고성 백도 오토캠핑장입니다. 백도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. 뷰가 아름다운 곳. 초대형 데크로 되어 있네요. 개수대, 샤워실, 화장실 같이 있고 데크 옆에 차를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. B 사이트 존 가격 5만원. 조금 비싸지만 개수대, 화장실이 가깝고 해변 바로 앞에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산책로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. 풍경도 좋고 해변도 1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해변도 상당히 크고 물도 깨끗하고 파도 소리도 들리고. 이거 위에 뚜껑을 열면은 하늘이 보이는 그런 건가 봐.
다 사주세요. 이게 미니멀이 아니네. <laughs> 엄청나, 짐이. <laughs> 와.
아니, 줄이려면은 줄일 수 있어.
짐이 얼마 없다고 해도 찔라면 찔리지.
우리 어느 날, 응.
아이스박스 이것도 너무 크고 미니멀로 하려면 더 작은 거 있어요. 위오텐트 첫 개시.
음.
코로나 매추순 10년. 많이 안 왔어. 이게 요즘에 강원도를 많이 안 오나 봐. 불나 그래가지고 많이 오라 그랬는데 많이 와야 여기 또 경제가 살고, 불나고 뭐 어렵고 다 안 오고 그러면 더 어렵지. 뭐 고기가 잡히나?
낚싯대 해놨네.
원투 낚시 이거 많이 하죠 요즘. 지금 애들이 아, 여기 그 백도해수욕장도 규모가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. 크기가 오, 백사장이 굉장히 커. 저 끝에까지 있잖아.
응.
여름에 사람 많겠지. 아, 파도놀이. 어우, 체질 뻔했네. 파도놀이. 가지고 있습니다. 우와. 우. 오. 저쪽에는 방파제 쪽에 흰 등대, 빨간 등대, 등대가 두 개 있네요. 저기 뭐 작은 항구도 있고.
좀 한적한 동네 같습니다. 한적한 시골 마을 같은 여기 뭐 조용하고 생각보다 백사장 길이도 길고 여기 바로 앞에 캠핑장에서 캠핑하면서 파도 소리 들으면서 캠핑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오뎅국에 대략 밥 먹고 저희는 일식 철수 준비를 했습니다. 서울로 가는 길이 오늘 굉장히 막힐 것 같아서 어저께 날씨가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야외 활동을 나온 것 같아가지고 오늘 조금 일찍 일어나서 11시 이전에 빠져나가려고 준비를 일찍 마쳤습니다. 딸내미는 지금 쑥을 캐고 있어요. 쑥이 있더라고요. 여기 잔디 부분에. 여기 데크인데 쑥이 있어, 쑥이. <laughs> 쑥 많이 캤어요? <laughs> 오늘 쑥국 먹겠네. <laughs> 진짜 많이 쳤네. 장사해도 되겠다. <laughs>
여기는 교암해변입니다. 백도 해변보다는 좀 더 여기가 발전이 된 것 같아요. 이게 뭐 펜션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쭉 있고 커피 한잔 하려고 주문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. 멋집니다. 너무 이뻐.
너무 예쁘다.
색깔이 너무 이쁩니다. 아,
아, 이거 화면에 이거 안 돼. 얘가 카메라가 이 색상을 담지 못해.
정말 다행인 게 이쪽은 설악산 피해도 많이 안 본 것 같아요.
막 피해랑. 정말 아,
와.
저거 그림 같아, 쟤네.